샬롬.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사 절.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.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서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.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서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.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. 여호와의 말씀이니라. 아멘, 아멘, 아멘. 네, <laughs> 내가 자랑을 잘하죠? <laughs> 아유, 자랑의 정답이 나왔어요. 이걸 자랑하래요. 하나님 아는 것이요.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그분을, 그분을 기뻐하는 거요. <laughs> 여러분, 안다는 거 뭔지 이제 아시죠? <laughs> 영생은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그리스도를 아는 거라고 했어요. 그랬으니까 여러분, 정보로 아는 게 아니라는 걸 잘 아실 거예요. <laughs> 여러분, 우리요 하나님과 깊이 있는 사귐이, 사귐이 있는 시간을 가져봅시다. 그래서 하나님께 사랑받고 사랑받고 사랑받아요.